야, 으추, 으추.
아니야. 어, 반묶음이야.
신발도 아직 안 신고 나왔어.
아니,
호다다다다닥 나왔지.
신났네.
까지 커플로 발끝도 보여줘.
자, 자, 자. 오늘의 오오티디.
응.
오오티디의 약자 뭔지 알아?
몰라, 여보가 얘기해봐. 오늘의
오늘, 오늘 입을 티셔츠 뒤졌다.
아씨 깜짝이야, 벌레.
벌레라고 나?
아니 여보 완전 늦잠꾸러기다.
아, 뭐 누가 약속 시간 안 내셨는데 지금 삼 분 일찍 왔어. 오늘은 춘천으로 갈 건데 사실, 어, 사실 좀 불안하거든.
차 막히면 아!
지금 날씨가 지난주까지 이십 도였는데 갑자기 십 도대로 떨어지고 내일은 영 도래.
오, 엄청 추워.
하루 이틀 만에 날씨가 막 바뀌고 차도 막히고 올 때 보니까 차 엄청 많더라고. 막히면 플랜 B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플랜 B.
아니, 편지를 지금 보면 어떡해. 그럼 나도 지금 읽는다. 서로 서로 낭독해주게 할까?
나는 싫어. 나머지는 집 가서 읽으면 되잖아.
이것 봐. 이 주년 이일일공일육.
아 뭐야, 방금 나 이거 지금 집어넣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아니 잠깐 한번 보려고 얼마나 잘 썼는데.
나 진짜 여보 한 장이거든. 나 지금
나의 하나뿐인 소중한 사람. 출발 삼 분 현황.
차가 벌써 밀려.
개막힘.
어떻게 생각해?
맞고 칠까?
바꿔칠까?
육십사 킬로미터 남았는데 오백 미터 만에 막힘. 살아서 봅시다. 아, 눈부셔. <laughs>
여보가 추운데 자기만 겉옷 챙기고 나한테는 챙기란 말 한마디도 없고
아니, 내, 내 거 줬잖아. 아니, 나, 나 휴게소 가서 소떡소떡 먹고 싶었는데.
차 밀려서.
아니, 국도로 왔어. 휴게소가 아무것도 없었어.
맞아.
닭갈비 먹어라 하자. 숯불 닭갈비로 먹어야 돼.
왜 내 말 자꾸 무시해?
인정? 인정?
노인정.
인정.
어.
여기 맞아?
아니네.
여기 아니야?
응, 건, 아, 다 기억났어, 다시. 다시 기억났어, 진짜로.
진짜로?
응.
화환이가 자기만 믿으라고 해서 따라왔는데.
잘 찾아왔는데 뭘.
개쩔어, 개쩔어. 왕리본 귀엽네. 개쩔어, 왔다, 왔다. 야, 닭갈비 천국이야. <laughs> 여기도 닭갈비, 저기도 닭갈비, 여기도 닭갈비, 여기도 닭갈비, 여기도 닭갈비. 어디로 가지? 어디가 좋을까, 화하나?
몰라.
장인 느낌 가는 곳으로 가자고.
응.
아니, 숯불 닭갈비 집에 왔는데 <laughs> 아니, 거리에 다닐 때마다 아줌마들이 일로와, 일로와, 잘해줄게.
<laughs>
여기 여기야, 여기 막 이러는데.
여기 우리가 마음에 드는 데 들어가.
음, 우리 근데 양념이랑 안 타게 계속 뒤집어줘야 된대.
진짜 얼굴 왜 이렇게 부어 보여? 응.
이 껍데기 부분은 기름이 많아서 빨리 뒤집어줘야 된대.
응, 초벌은 돼서 나온 거야.
음, 맛있겠다. 치즈 봐, 치즈 빨리 치즈 먹어. 치즈 시켰잖아.
음, 빨리 먹고 싶다.
하연이 한번 먹어봐 이거.
응? 아, 뜨거워.
잘라 먹어, 잘라 먹어. 맛있어?
응, 응,
이거야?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했지. 음, 어, 진짜 맛있다.
응.
술분량 빵 나면서 야무지게 먹고 와야겠다.
야물.
에이, 뭐야.
안 끊겨.
<laughs> 입으로 바로 넣어.
이거를?
어.
어, 이거 다 각도가 안 나오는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쏙.
음, 음.
맛있어? 치즈 다 녹았다. 자, 고기를 하나 주고요. 네, 치즈에 담가서.
음, 먹겠지?
에이.
짱 맛있겠다. <laughs> 그지?
음, 어, 진짜 맛있다, 치즈. 음, 하나 더. 하나 더 먹어야겠다.
타고 있어, 여보.
바로.
근데 양념을 안 타게 계속 뒤집어줘야 된대. 응. 껍데기 부분에 기름이 많아서 빨리 뒤집어줘야 돼.
아니, 여기가 일 층이 철판이고 이 층이 숯불인데,
숯불 아무도 없어.
어, 숯불이 진짜, 진짜 맛있어.
아무도 없어.
그, 그에 대한 반증으로 화한이가 살면서 한 판 더는커녕 자기 목을 다 먹은 적도 없는데 화한이가 처음으로 나한테 와가지고
다 먹을까?
<laughs> 두 판째야, 두 판째. 그만큼 맛있다.
맛있다. 입에 넣자마자 녹아. 소고기 마냥.
일단 녹는 걸 내가 표현해볼게.
응?
넣자마자 없어!
어디 갔지?
없어! 녹았어!
<laughs> 응, 입에 넣, 아야, 깜짝이야.
<laughs> 개맛있어. 개잘 먹었어. <laughs> 사진 찍을까?
어, 이거?
응. <laughs> 앞으로 가봐.
왜?
<laughs> 이러고 찍어?
어.
아니, 화한이 귀여운데 나 이거 뭐야 이거.
여보가 그거 골랐잖아. 내가 이거 고르, 이거 고르자니까.
짜잔. 짜잔. 옷이 좀 바뀌셨네요.
추워요.
이제 빵 공장 가자. 빵 공장.
맞아. 너무 추워.
빵, 빵 먹으러 가자. 빵.
이거 시월에 날씨가 아니야.
개춥긴 한 <laughs> 너무 추워. 춥긴 한데 각오해. 진짜 못생겼어. 이거 못생긴 차 월드컵에서 일, 이 등을 다투는 차야.
응. 진짜?
진짜 각오해. 진짜 못생겼어.
여보, 어떡해.
어때?
그 도깨구리 같은.
<laughs> 약간 심술궂게 생기지 않았어?
아니, 눈이 왜 저렇게 올라가 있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자.
네! <laughs> 안녕!
빵공장.
빵공장! 이름이 에뜰리에?
에뜰리에 김가.
라뜰리에! 라뜰리에로 갑시다.
아까 여보 바삭한.
뭐, 바, 바삭, 바삭까망이? 나가려다 갇혔어.
나 먼저 갈게. 재미없어. <laughs> 아니요.
쌀국수 먹을래?
<laughs> 아니요.
와봐. <laughs> 하나의 동상과도 같네.
응.
<laughs> 하나님 오늘 어땠어? 이 주년 데이트.
이 주년인데 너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우리 일상이 없어져 봤으니까 너무너무 너무 너무너무 행복했어.
음. 네, <laughs> 맞아.
그냥.
사실 뭐 특별한 걸 한 건 아닌데 드라이브 와서 밥 먹고 카페 간 건데 행복했다.
응. 맞아.